택시 승객의 지인이 승객을 대신해 기사에게 택시비를 내줬는데 거스름돈이 남았다. 이 돈은 승객의 것일까요? 아니면 택시 기사의 몫일까요? 실제로 거스름돈 오천 원을 두고 기사와 승객 간 실랑이가 벌어졌는데 결국 지구대까지 가게 됐습니다. 전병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잔뜩 화가 난 남성이 지구대 안을 촬영합니다.
지구대에서 처벌할 수 없다. 그리고 불친에 대해서는 시청에 고발하라. 그 내용이잖아요. 그죠?
예, 맞죠? 택시비와 관련된 민원은 시청에 문의하라는 경찰관에게 항의하는 겁니다. 사건의 발단은 지인이 대신 내준 택시비 때문이었습니다. A씨는 지난달 십칠일 새벽 중구의 병영성에서 택시를 탔습니다. 이때 A씨의 지인이 택시기사에게 잘 부탁합니다란 말과 함께 현금 만 원을 건넸는데 막상 집에 도착하니 택시비가 오천이백 원이 나왔습니다. A씨는 잔돈 사천팔백 원을 요구했고 택시기사는 지인이 자신에게 준 돈이라며 돌려주지 않아 다툼이 시작된 겁니다.
최소한의 지켜야 될 선이라는 게 있죠. 그 선을 넘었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억울하니까 만 원어치 운행을 하자.
과연 누구의 것일까? 시민들의 의견은 엇갈립니다.
승객이 팁을 오천 원 주겠다라고 말을 했는 것 같으면 내 돈이지만은 이제 저, 저 승객이 그런 말을 안 했는데 내 돈이 될 수 없지.
그 택시기사 거라고 생각하고 부탁까지 했는데 잔돈까지 받는다는 건 좀 그렇지 않을까요? 지인을 거기까지 실어다 줬는데.
하지만 법대로라면 택시기사가 부당요금 징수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 이천십이 년 서울에서도 똑같은 일로 택시기사가 시로부터 과징금 이십만 원의 처벌을 받아 법원에 이의를 제기했는데 법원은 지인이 택시요금을 준 것은 승객과의 친분에 의한 것이고 이러한 관행이 있다 해도 인정하기 어렵다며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실제 택시에 탑승한 A씨가 여객 운송계약의 당사자이므로 지인이 택시기사에게 팁이라고 명시하지 않은 이상 택시기사는 승객인 A씨에게 택시비의 차액을 반환할 의무가 있습니다.
울산시는 다만 남성이 만 원어치를 이미 탔기 때문에 택시기사에 대한 처벌이 어려워 경고 조치했다고 밝혔습니다. ubc 뉴스 전병주입니다.